오늘 만들어 본 아이템은 우드 가스램프예요. 우드 가스 스토브가 아니라 우드 가스램프입니다. 우드 가스램프라고 처음 들어보셨을 텐데요. 우드 가스 스토브와 같은 원리이며 이 차 연소로 완전 연소가 이루어지고 연기가 없으면서 감성 램프로 사용이 가능하대요. 그럼 이제 같이 만들어 볼까요?
Are you ready?
내부 캔은 다 쓴 부탄 가스통으로 만들어요. 내부 캔 상단에 일정한 공기 구멍을 만들어 줄 거예요. 테이프에 미리 간격을 표시하면 더 쉬워집니다. 드릴로 타공을 합니다.
가스통이 완전히 비었는지 한 번 더 확인하세요.
내부 캔 상단을 잘라줍니다. 윗부분이 너무 넓지 않아야 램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우드 가스램프의 키포인트입니다.
내부 캔 아랫부분에 장작이 잘 탈 수 있게 공기 구멍을 만들어줍니다. 이번에는 다른 방식으로 그라인더로 갈아서 만들었어요.
다치지 않게 조심하세요.
외부 캔은 못 쓰는 보온 도시락통입니다.
아빠, 저건 내 도시락통 아니야?
아니, 주워온 거야. 외부 캔 아랫부분에도 공기 구멍을 큼지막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내부 캔이 들어가는 부분을 잘라내야 하는데요. 보온 도시락통이 너무 튼튼해서 잘라내는 게 쉽지 않네요. 외부 캔에 내부 캔을 넣었어요. 다치지 않게 거친 부분들도 다듬어주고요. 불꽃 구멍도 이쁘게 다듬어 주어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어요. 바로 테스트 해봅니다. 먼저 펠렛을 연료로 테스트합니다. 펠렛뿐만 아니라 작은 나뭇가지나 작은 장작을 넣어도 됩니다. 착화제 뿌려주고요. 불을 붙여주면 혼자서 잘 탑니다. 여기에 램프로 사용하기 위해 불꽃 커버를 준비합니다. 재활용 코너에서 주워온 기름 램프에서 유리 커버를 빼냅니다. 그럼 우드가스 램프에 올려볼까요? 사이즈가 신기하게 딱 맞네요. 우드 가스 램프 만들기 대성공입니다.
Bravo.
우드가스 스토브와 같은 원리로 이 차 연소로 완전 연소가 가능하고 덕분에 연기도 안 나면서 이쁜 불꽃으로 램프로 사용이 가능해요. 유리 커버를 올리기 전에는 불꽃이 바람에 많이 흔들리고 높이 올라오지도 못했는데요. 유리 커버를 올려주면 안정적인 불꽃이 높이 올라오는 게 보입니다.
불꽃 정말 이쁘네요. 정말 너무 신기해요.
그럼 밤에 한번 사용해볼까요? 뒤편에 있는 예전에 사용하던 가스램프와 비교가 되시나요?
훨씬 더 밝고 예쁜 불꽃이 감성을 자극하네요.
이 차 연소로 내부 캔 상단에서 불꽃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정말 연기도 안 나네요.
이건 테스트로 먼저 만들었던 토마토 소스캔 우드가스 램프입니다. 이처럼 어떤 재료든지 상관없이 기본 원리만 이해하고 주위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이 아이템은 램프로만 사용이 가능한가요?
아니요, 우드가스 스토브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혼자서 솔캠을 가거나 백패킹 시 간단한 요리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감성 램프로 사용도 가능하죠. 여러분들의 감성 파괴를 하지 않으려고 라면 끓이는 영상은 올리지 않을게요. 부탄가스 한 통에 펠렛을 넣고 데우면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램프로 사용이 가능하고 계속해서 펠렛을 넣어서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완전 연소가 되어 재도 거의 남지 않습니다. 이번 주말 우드가스 스토브와 우드가스 램프를 가지고 가족과 함께 캠핑을 나가볼까요?
우드 가스 램프 영상은 재밌었나요? 영상이 유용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는 더 업그레이드된 우드 가스 스토브로 만나뵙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만든 우드가스 스토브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